이십이 회 BIFF 서신애 누구답게 라는 말, 폭력적인 언어. 서신애가 자신이 출연한 당신의 부탁을 통해 마음 속 깊은 여운을 느꼈으면 좋겠다고 밝혔다. 서신애는 시월 십삼일 부산 해운대 롯데시네마 센텀시티에서 열린 영화 당신의 부탁 지브이에서 예비 관객에게 당부의 말을 전했다. 영화 당신의 부탁은 이 년 전 사고로 남편을 잃은 서른두 살 유진이 죽은 남편과 전부인 사이에서 홀로 남겨진 열여섯 살 아들 종욱과 함께하는 낯선 생활을 그린 이야기다. 서신애는 종욱을 이해하는 유일한 친구 주미로 분한다. 이날 서신애는 누군가가 여자답게, 남자답게, 누구답게라는 말이 굉장히 폭력적인 언어라고 하더라고 운을 뗐다. 이어 이 영화는 각자가 살아가는 인생 방식에 대해서 소중하게 다룬 작품이다. 영화를 보고 굉장한 여운을 느끼셨으면 좋겠다고 관람을 독려했다. 이천십팔 년 개봉 예정.